명나라 성화제 이야기 2편. 만귀비가 낳은 헌종의 아들은 1년도 안 되어 요절했다. 후사를 걱정한 대신들은 헌종에게 다른 비빈들과 잠자리를 갖도록 간청했다. 그런데 만귀비는 자식의 사망에 충격을 받아서 미쳤는지 다른 비빈들의 임신을 두고 보지 못하는 악인이 되었다. 환관들과 짜고 헌종의 성은을 입어 회임한 비빈들이 있으면 온갖 명목으로 탕약을 먹여 낙태시켰던 것이다. 요족의 반란이 일어나 포로로 잡힌 요족 여인들 중 용모가 반반한 여자들이 궁녀로 충당되었는데 헌종이 이들 중 한 명인 기씨와 우연히 눈이 맞아 아들 주우탱을 낳았다. 만귀비의 악행에 치를 떤 태감 장민 등 궁인들이 갓난아이의 출생을 비밀에 붙이고 철저히 보호하였다. 헌종은 주우탱이 태어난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다. 황위를 이을 아들이 없어 근심에 빠져있던 헌종에게 어느 날 태감 장민이 주우탱의 존재를 알렸다. 헌종은 뛸 듯이 기뻐하여 주우탱을 태자로 책봉하였다. 만귀비는 이 사실을 알고 노비놈들이 감히 나를 속였구나 하고 소리를 지르며 밤낮으로 통곡했다. 얼마 후 기씨는 만귀비의 살해 위협에 시달리다가 목을 메어 자살했고 태감 장민도 황금을 삼키고 자살했다. 어느 날 만귀비는 주우탱을 자기 처소로 초대해 음식을 대접했다. 만귀비가 주우탱에게 음식을 내놓고 먹기를 권하자 주우탱은 독이 들어있을까 두렵사옵니다 하고 말했다. 만귀비는 주우탱을 태자 자리에서 쫓아낼 결심을 굳힌다.